Go to Hoi An, on the way, go to Hoi An. See you in Hoi An.
저희는 다낭에서 오토바이를 타고 호이안으로 가는 중입니다.
기름 좀 넣고 가겠습니다. 또 갑니다. 잠시 쉬어갈게요. 너무 힘드네요. <laughs> 또 시원하게 아이스커피 한잔 먹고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왜 안 나와? 숟가락이. <laughs> 오케이.
잠시 후에 호이안 가이드를 만나게 됩니다. 따라오라고 합니다.
에스코트 받으며 가고 있습니다. 1시간 만에 도착을 했습니다. 대한민국 짝짝짝짝짝 그거 하는데요. 30분에 한 사람당 10만 동입니다.
Từ từ thôi. Kìa đi vui về thưởng cho người bơi.
Welcome to Hoi An.
사이공 스타일. <laughs> 저기 노를 저으십니다. 저 안쪽에 음악 소리가 지금 나고 있는데요. 저작권 때문에 혹시 몰라서 <laughs> 음악 소리가 많이 들리면은 제가 그냥 무음으로 하고 다른 배경 음악으로 깔고 제가 목소리를 넣겠습니다. 관광객 엄청 많습니다. 이야. <laughs> 물 위에 떠 있으니까 그렇게 덥진 않아요. 짠순이 <laughs> 노젓고 있어요. <laughs>
Hả? Xem cookie. Để cái thuyền này nó đi trước đi, vết chú lên.
아저씨가 사진도 찍어 주십니다.
짠순이 코코넛 배?
Nè, coconut.
코코넛 배.
짠순이가 사진을 찍어달라고 하네요. 짠순이의 사진 촬영입니다. 한국 관광객이 정말 많은데요. 신나게 코코넛 배를 돌리네요. 얼씨구 얼씨구 열심히 돌립니다. 아유, 재밌네요. <laughs> 보는 제가 더 재밌습니다. 이쪽은 외국인 분을 태우고 열심히 코코넛 배를 돌리네요. 아주 그냥 잘 돌아갑니다. 근데 아저씨 체력이 점점 떨어지는 것 같은데요. <laughs> 신나게 또 돌리시네요. 코코넛 배에 대형 스피커가 실려 있었군요. 코코넛 섬의 노래자랑이 시작됐습니다. 벌써 30분에 코코넛 배 체험이 끝났습니다. 코코넛 배 아저씨에게 감사한 의미로 약간의 팁을 드렸습니다. 더웠지만 그래도 즐거웠던 체험이었습니다.
마피아. 라오스 라오바오로 떠납니다.
자, 잘 있어라 용다리.
버스 터미널입니다. 4시간 24분 갑니다. 아침부터 만석이네요.
Bye bye Đà Nẵng.
기사님이 깨어서 일어났다. 눈을 떠서 돌아보니 사람들이 아무도 없고 우리 둘만 남아 있었습니다. 서둘러서 이제 하차하겠습니다.
버스 터미널에 내리니까 오토바이로 호객행위 해나요. 오토바이 타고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오토바이 타고 이동합니다.
라오바오 국경을 넘기 전에 일단 식사를 하겠습니다.
돌아왔으면 오토바이 타고 와?
식당에 도착을 했습니다.
밥 먹으러 왔네.
여기서 라오바오 국경까지 오토바이를 타고 7분 정도 이동을 해야 합니다.
베트남 라오바오 시장이네요, 여기가. 정신을 못 차리네. <laughs> 모래 시장에서 비싸게 나왔네요. 15,000원 나왔습니다. 구경하러 좀 가볼게요. 라오바오 시장은 구경할 게 없어요.
짠순이가 베트남 물파스를 구매하고 있습니다.
마사지 용품을 파스, 풀파스 8,500원? <laughs> 어우, 사이즈가 좀 작다. 신발을 사야 되는 이유가 <laughs> 완전 단순히 한국 타올이 있는데? <laughs> 사오자. 가자.
식사와 쇼핑 시간을 기다려주신 오토바이 기사님들이 시간을 맞춰서 우리를 데리러 왔습니다.
라오바오 국경 앞에 도착을 하니까 유심과 환전을 해주는 분이 계셔서 여기서 유심과 환전을 하고 출국 심사를 받으러 갔습니다.
라오바오 국경이 이렇게 생겼네요. 입국 심사를 마쳤고요. 저는 이제 라오스 사바나켓으로 갑니다. 4시간 왔는데 또 다시 4시간을 가야 됩니다. 일단 가겠습니다. 걸어서 라오스 국경을 넘어갑니다. 1km를 걸어가야 돼요. 아, 바나나시코 국경 넘어갑니다. <laughs> 라오스 땅을 밟았습니다. 제 인생 처음 라오스로 와봤네요. 이제 사바나켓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인터넷 검색에서는 라오스에 ATM기가 없다더니 오니까 ATM 생겼네요. 그래서 돈을 찾고 가겠습니다. 이야. <laughs> 와, 사바나켓 가는 버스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이거? 와, 우리나라 한 70년대 버스 같은데요? <laughs> 저 버스가 아니었어. 아휴, 한 사람당 2,500원, 5,000원 주고 버스터미널로 이동합니다. 아주 그냥 오토바이만 타면 비가 옵니다. 5분 걸리네. 와, 화장실 가다가 빠져 죽겠는데. <laughs> 난 일로 갈 거야. 우와, 버스에 탑니다. 맨발? <laughs> Thank you.
Oh, the bus very hot.
버스 안이 너무 더워서 잠에서 깨서 버스가 정차한 틈을 이용해
Opa, you want beef or chicken?
치킨?
간식을 사봅니다.
치킨.
No beef.
치킨 two. No? 좋아. Good.
배송할 짐이 많아서 인부들이 30분 동안 꼼꼼하게 짐을 쌓아 올립니다.
30분 동안 대기했습니다. 짐을
Lao chicken number one.
에어컨 바람이 너무 약합니다. 부럽다. 누우면 잠드는 짠수.
이제 1시간만 가면 됩니다. 너무 더워요. 아, 라오스 버스 너무 덥습니다. 에어컨이 안 나와 잘.
버스 하차 완료. 사바나켓으로 이 버스로 또 다시 이동을 합니다. 아이고, <laughs> Thank you. 뚝뚝이를 타고 아유 호텔로 갑니다. 비도 오고 아주 그냥 <laughs> 고생스럽지만 재미있습니다. 와, 또 3층 올라가네요. <laughs> 아, 호텔에 왔습니다. 밤이라 아무것도 안 보이네. <laughs> 현재 시간 9시 15시간 걸렸습니다. 아유. 맞아. 죽게 살겠다. 소주 겁나 싼데? 2,000원밖에 안 하네? 식당 문을 다 닫아서 그냥 앞에 간단하게 치킨을 먹고.
이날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식당 오는 영상을 찍을 수가 없었습니다.
비도 오고 시원하고 좋네요.
너무 늦은 시간이라 주변에 식당 문을 다 닫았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치킨집 사장님이 맥주를 마시는 걸 허락해 주셔서 맛있게 맥주를 마실 수 있었습니다.
No 소스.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담배! 담순이! 담배! 행복플라이.
Tạm biệt, hẹn gặp lại.
바이바이.
Yêu mọi người.